오늘은 부처님의 말씀 중에서 가족 관계의 변화와 깨달음이라는 가르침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나는 너희에게 무상의 진리를 일러주노라. 세상의 모든 존재와 관계는 끊임없이 변하며 영원히 머무는 것은 없다는 이 깊은 이치는 너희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가족 관계에서도 예외가 아니니라. 너희는 이를 깊이 헤아려야 하느니라. 나는 너희가 부모님, 형제자매, 배우자, 그리고 자녀들과 맺는 관계가 늘 한결같고 변치 않을 것이라 기대하지만 진실로 그들의 마음과 너희의 마음, 그리고 그들을 둘러싼 상황은 시시각각 변하는 것이니라. 어린 시절의 따뜻한 유대는 성인이 되면서 독립적인 관계로 바뀌고 결혼 후의 관계는 또 다른 모습으로 변화하며 시간이 흐름에 따라 서로의 생각과 감정 또한 자연스레 달라지노라. 만일 너희가 이러한 자연스러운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과거의 특정한 모습이나 너희의 기대에 굳게 집착한다면 이는 곧 너희 마음속의 갈등과 고통의 씨앗을 뿌리는 것이 되느니라. 가족은 이러이러해야 한다는 굳은 관념은 상대방을 억압하고 너희 자신을 번뇌에 빠뜨리노라. 나는 너희에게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는 무상의 진리 앞에서 너희의 마음을 열고 너희의 가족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 가르치노라. 무상의 진리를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너희는 비로소 가족 구성원 각자의 고유한 존재와 그들의 변화를 존중하게 될 것이니라. 그들의 변화를 너그러이 이해하고 서로의 다름을 포용할 때 너희의 마음속에는 더 넓은 평화가 깃들고 조건 없는 진정하고 깊은 사랑이 피어날 것이니라. 집착을 놓아버리면 관계는 더욱 자유로워지고 풍요로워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무상의 지혜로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기를 바라노라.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속에서 새로운 이해와 성숙을 찾아내어 서로에게 참된 기쁨과 안식을 주는 존재가 되기를 염원하노라. 이처럼 무상을 깨닫는 것은 단순한 진리의 인식을 넘어 너희의 삶, 특히 가족 관계 속에서 깊은 평온과 진정한 사랑을 꽃피우는 지혜가 될 것이니라. 변화의 흐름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너희의 마음으로 모든 존재가 평화롭기를 바라노라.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슴속 깊이 새겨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하나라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을 설정해 주세요.